하고 보여주네.
와우. 감사합니다. 어, 머리 안 돼, 맥크리. 왼쪽 한조? 왼쪽 방 한조? 한조 조심. 나이스.
어 잠깐만. 그대로 가만히 있어. 죽었다. 캐슬길.
어, 오케이, 오케이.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깨었어 깨었어.
어, help me.
잡을 수 있나요?
어, 여기 그 한조도 있어.
그
우리 거점? 나이스.
뒤로 빼줘 살짝.
어, 나 순간 시프트가 수면인 줄 알고 시프트 썼다?
어?
아이고, 까비. 살려줘. 견우야.
오! 아, 나 딱 총알 딱 돌았는데.
견우야.
까비.
까비, 나 이거 궁만 쓰고 뺄게.
도망쳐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
내가 너무 못한다. 헌재, 어?
그냥 석양.
어 석양 석양.
머리 안 돼. 나이스.
나이.
잘했어, 화. 응급처치 완료.
나 사이드 한번 돌게 지금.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시그마 있어. 여기 조심.
힐러 갈랐어. 힐라인 갈랐어.
견우, 견우야, 조심!
우리, 우리, 언니 국화 뒤에 봐줘야 돼.
야, 뭐야, 저걸 잡아. 아이고.
아이고 시그마 안, 안 밀렸구나.
까비.
뺐다가 다시 가자.
이거 위도 한번 해봐도 되나?
시그마라 쉽지 않을걸?
어.
방벽 때문에.
그만둘 줄 알았어?
우리 아무도 안 걸렸어? 나이스. 나 이거 오- 왼쪽으로 돌게. 어, 화물? 세 명?
오케이.
나 화물 밀고 할게, 일단.
리퍼 나왔다.
나이스. 리퍼 피?
얘네도 젠야타 나왔네.
필인데.
까딱핑. 위도 나왔다. 위도 나왔다. 위도 나왔다.
위도 나왔어. 오케이, 확인. 공만 쓰고 위도 할게, 나도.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잡았어?
어디?
위도 왼쪽 있죠? 위도 잡았어?
뜨거워? 그럼 내 앞에서
힐 한 번만요.
뭐야? 어?
이 층에.
어 야타 너무 아픈데? 왼쪽에 리퍼. 머리에. 뒤에 리퍼.
어.
뒤에 리퍼. 이 시프트 없잖아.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아.
견우야, 뒤에 힐 한 번만. 위도 특풍이 안 돼. 아우, 갈렸다. 나 바꿀게, 도로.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을.
유도 보이면 좀? 아, 확인. 아, 뭐야, 안 보였어.
아이고.
오, 잘 쏘셨다.
드디어 제대로 된 상대네.
리퍼 궁 있는데 이거.
리퍼 공있어.
아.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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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이거 이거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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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저쪽이야.
필인데, 리퍼.
저쪽이야.
아, 나, 이-
남은 시간 육십 초. 흥미로워지는데.
어 잘했다. 시그마 딸피 시그마 딸피.
리퍼 필이야.
<laughs>
저쪽이야. 아, 마침
어,
아, 시그마 노잼.
망했다.
혹시 나랑
어, 훈이 방벽 잘 까네.
여기 왼쪽에 리퍼 있어.
스와트. 백순 셰프님.
와우!
남은 시간 십 초. 아무도 내게서
유도하지 말 걸 그랬나? 유도를 한 게 하나도 없네.
이 벌레들은
까비!
넌 강해졌다.
예절을 네?
돌격해!
공연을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뭐 하려나 상대?
위도하지 않을까? 잘 통했으니까.
걸리적거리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을.
내가 요즘 도태기가 왔어, 도태기가.
음, 위도우 색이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 눈 깜짝할 새에 무사히
아니라는데?
이거 호텔방 꽉 막을 사람이 내가 막아야 되거든. 여기 이쪽은 먼 쪽은 또롱이가 위도우라서 솔저 위도우라 괜찮은데. 그래서 나 호텔방 나 여기 끼고 해야 돼. 호텔방 내가 막으려면.
응.
아니 애초에 앞에 있던 호텔방으로 빠지면 애들이 호텔방 안 오겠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여기 또 호텔방으로 빠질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도 안 보여, 일단 이 층에.
에코 있다 에코.
아니?
정말 안 됐네. 영원히 녹슬어버려.
나이스. 애들 호텔방 호텔방 온대?
부끄러워하지 마.
어, 에코필. 나이스, 잘 잡았다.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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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상대 위도 나왔어? 나이스, 한 대 갖다 놨는데. 상대도 솔저 나온 거?
다음은 과연 누굴까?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까비 까비 뺏어 뺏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키리코, 키리코 나노야? 키리코 뚝배기 안 대 때려놨어. 나 지금 딜 다 차단당했거든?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뚜삐. 위도 컷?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응.
이 대상을 제 앞에.
어, 아나, 머리 안 된대.
이 적을 노려.
아이고! 우리 도 없어? 위도 궁? 위도 궁 십오 초까지. 우리 힐 밴.
야, 이거 힐 밴은 좀.
드디어 제대로 된 상대.
그래도 잘 살았다.
우리 나노 있어. 나이스.
어, 잠깐만. 아이고, 위도우 생각 못했네.
위도 어딨어?
여기 정면.
하하, 날 건드리지 마. 아, 슬프도다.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둘 잘랐어. 딜러 다 잡았어.
네, 다 있다. 나노 받았.
셋 잘랐어.
아,
뒤로 와보지? 시그마 도와줘야 돼.
포인트 좀 줘도 돼.
어, 근데 나 피가 없어서 십구야, 피.
절대 막아줘!
자일할게.
어!
아.
아, 나 자일 중이라서 피가 없다.
남은 시간 삼십.
해피 삼십 분 남았지?
맞아.
스와트.
그래도 잘 막았다 이 정도면.
깨비.
까비.
견 견 뒤로 쭉 뒤로 쭉. 응 거기로 해서 쭉. 응 쭉 쭉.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어이구. 오.
진정 살아있는 느낌이야.
시그마 멀어 쭉 빼주세요.
응. 상대 어차피 딜러 하나 없어. 오, 해피.
아, 정말 너무하네.
됐네? 오른쪽에도 한 번. 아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이 적을 노려. 이 대상을 제압. 안녕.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위도 왼쪽에 있어. 나이스, 까모.
나이스.
내게서 숨을 순 없어.
트레이서 나왔다 트레이서 나왔다 트레이서. 위도 빼고 트레이서.
응, 고지대 우리 이 층 먹고 아니 한조.
어, 나 이손 먹고 있어.
우리 간다 간다 간다.
우리 초월하고 뽕 있고.
오, 나 피 이십.
뒤로.
힐 받으러 갈게. 어, 죽었다.
안 보여 안, 안 보여 안 보여.
우리 딜러 하나 없어?
이런 난관을 기다렸지.
어이구, 어이구, 뭐야.
내가 거기 없는데 지금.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죽는다.
초월 빠지고.
현우야 현우야. 형 간다.
어, 솔저 필인데. 우리 솔저도 아파.
잡았 잡았어.
힘 없으면 비비, 비비면 돼. 마지막에 비벼 살아서.
올 완전.
어, 시그마 잡았어.
그럼 자리 잡자.
어, 훨씬 낫어.
상거 좀 자리 잡아. 빨리 잡아야 돼.
현우야 살 수 있니? 아이고.
너 지금부터 시작이야.
어.
이 적을 노려.
어.
와우. 괜찮, 괜찮. 상대 야타 없어. 야타 잡아놨어. 그 트레는 솔저가 마크 해줄 수 있나?
일이 재밌게 돌아가네.
납작당했다. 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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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laughs> 낙사.
<laughs>
앞에서 궁 좀 모아볼까? 얘네
네, 다시 위도우.
트레 위도우랑.
아, 다시 위도우 한조 위도우 한조 위도우. 미안, 트랩 빼고 위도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얘네 나 궁 못 들어오거든, 지금은.
남은 시간 육십 초.
뒤로 뒤로 아이고.
어, 쏘리 쏘리.
아이고.
수적으로 열세야.
아.
조심해.
궁 있으니까 뺏어 뺏어. 쭉 빼도 돼, 쭉 빼도 돼. 어, 나이스.
저쪽이야.
코너에서 해야 되거든.
비빌 수 있으려나 이게 이거?
어.
어우, 이거 나, 아우, 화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솔저, 솔저 나노, 솔저 나노.
나노 나노 나
나이스. 나도 뺐다.
남은 시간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내가 오른쪽 볼.
남은 시간 십 초.
아, 빙 빙벽 못 가는 중.
어 초월.
이렇게 필. 나이스! 어, 근데 밸런스 비슷한 것 같은데?
나이스. 그치. 과연 상대가 느끼기엔?
아, 파티, 저예요. 어, 내가 아니야? 아니.
<laughs>
아 사랑이 아니에요.
목표를 포착했다.
아니, 이게 파티가 내가,
나이스. <laughs> 아, 근데 또롱이 킬 로그 계속 띄우긴 했었는데 한 번에
나도 한 번에 아까.
그게 아니라서. 아, 그러긴 했는데.